킹레오. 그림부터 보이죠? 밑에서 우유가 감싸고 있는. 야, 오레오. 우유 뿌릴게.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과자는 일단 한국 과자 중에서는 맛동산이랑 버터링. 아, 버터링 흰우유랑 같이 먹는 거 존나 좋아해요. 아니 뭐야 들이야 씨발. 야, 아니 그러면 니네들이 말하는 요즘 시대 과자 얘기해봐라. 뭐 허니버터칩 이런 거 좋아해요? 아, 씨발 과자월드컵 마렵네 개새끼들이 진짜로. 어? 아, 야, 과자월드컵 딱대. 아니 근본 과자월드컵 과자. 아니 이거 어이없네 진짜로.
만점 아니냐?
128강 갑시다. 시작. 칙촉 알새우칩. 야, 이건 씨발 넘사벽이에요. 알새우칩은 칙촉 절대 못 이겨요. 야, 칙촉을 냉장고에 넣어서 차가운 채로 한번 뜯은 다음에 흰우유랑 같이 먹어보세요. 오. 아, 근데 솔직히 알새우칩은 그거 있어요. 입안에 넣어놓고 칩으로 녹여 먹으면은 그 침에 녹아가지고 사르르 녹아가지고 그냥 물이 돼버려요. 그래서 그냥 싹 하고 녹아요. 오, 야, 그 맛에 먹지. 솔직히 누가 이걸 씹어 먹어 하는데 솔직히 알새우칩은 먹다 보면 물려요. 하지만 칙촉의 초코? 오. 솔직히 저는 이거 칙촉 줄게요. 이건 닭전이에요 솔직히. 닭다리 너겟 존나 패야돼 씨발. 이거 맛있다는 새끼들. 난 도저히 모르겠어요. 이거 뭐 후라이드 치킨 맛이 나는데 겉으로 보면은 양념 묻어있고 과자가 있어요. 그냥 과자를 튀겨놓고 양념만 버무린 건데 안에 그냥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공이에요, 공. 그래서 슬림? 안 먹어봤어요. 근데 먹는 건 구운 감자가 더 맛있어요. 솔직히 과자는 감자를 과자로 만든다? 웬만하면 다 맛있어요. 야, 이거는 솔직히 쌀로별 건든다? 이거는 바로 그냥 틀니 3주 압수해야 되는 부분. 이건 어쩔 수 없어요. 예? 구운 양파잖아. 상대가 양파링이에요, 양파링. 아! Fuck you, man. 야, 인간 사료 대 몽셀이잖아. 야, 솔직히 이거는 씨발 몽셀 미만 잡 아니냐? 하지만 눈에 띄에는 거의 인간 사료라고 할 수 있는 음식이에요. 이거는 진짜 옛날에 되게 많이 먹었었는데 이거는 문제가 뭐냐면 그때 진짜 맛들려서 맨날 먹다 보면 한번 물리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 물리게 되는 경우가 오면은 10년이 지나도 안 없어져요. 네, 제가 지금 10년이 지났는데도 아직도 물려서 못 먹겠어요. <laughs> 아직도 눈에 띄게 못 먹겠어. 그래, 맛으로 승부하자면 몽세 미만 다. 킹레오. 그림부터 보이죠? 밑에서 우유가 감싸고 있는. 야, 오레오. 우유 뿌릴게. 아니 보여주는 부분이에요 진짜. 이 오레오 같은 경우는 한번 이렇게 딱 씹어주고 우유.
우와, 진짜 우유에 제일 맞는 과자 바로 그게 오레오예요. 오레오. 아시겠어요? 한 오땅은 여기에 비교를 할 수가 없어요. 나는 무조건 오레오. 자, 고구마깡. 고구마깡 과자가 진짜 달달하고 존나 맛있어요. 이거는 그냥 먹어도 존나 맛있다. 근데 이게 에이스 같은 경우는 나는 항상 에이스를 먹을 때 커피를 가져와요. 그 다음에 이 에이스를 이렇게 딱 찍어서 넣은 다음에 빼요. 그러면 에이스가 이제 내 손 부분 빼고 나머지가 이렇게 다 축축하게 젖어 있어요. 이거를 그리고 남은 부분이 이렇게 길게 있으면 이 다시 끝자락을 잡고 또 넣어서 이렇게. 그러다가 이제 한번 잘못 이렇게 딱 찍어가지고 딱 이렇게 위로 올렸는데 빠져요, 커피에. 그러면 아, 족같네 진짜 아 하면서 이거를 숟가락을 가져오기 귀찮으니까 다른 에이스를 꺼내가지고 에이스를 이렇게 퍼서 이것도 이렇게 와, 그 맛에 먹지 씨발. 에이스는 그 맛에 먹죠. 에이스 구출 작전 그 맞아요. 에이스는 그 맛에 먹는 거야 씨발.
근데 그건 커피 추가 효과 아니냐. 그냥 먹으면 닭잔이지.
맞아요. 하지만 뭐랑 조합해서 먹었을 때 제일 맛있는 걸 고르는 게 당연한 게 아닐까요? 네? 그 귀찮음을 감수해서라도 에이스는 커피랑 찍어 먹을 권리가 있을 정도로 맛있는 과자예요. 솔직히 에이스. 킹가레트 애플 쿠키? Fuck you man. 킹가레트 나왔어요. 이 킹가레트 같은 경우는 일단 우유를 준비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 킹가레트를 이렇게 뜯어가지고 보면은 이 겉에 부분이 있어요. 겉에 부분이 되게 딱딱하단 말이에요. 거기를 이렇게 뜯어먹는 맛이 있어요. 이렇게 살금 이게 손으로 그냥 조금 건드면 그 겉에 부분만 탁 뜯어져요. 그래서 딱 먹고 옆에 그 바삭한 겉에 부분 탁 뜯어서 또 먹어주고 겉에 부분 딱 뜯어서 또 먹어주고 나머지를 입에 넣고 먹고 바로 이 우유를 입안에 머금은 채로 일단 이거 둘 다 내 눈앞에서 먹는 사람 있으면 존나 팰 거예요 그냥. 과자를 샀는데 야채가 써져 있다? 아, 무슨 둘 다 버림패요. 저는. 우와. 빅파이 같은 경우는 꼭 근데 씨발 자몽 맛이네. 야, 빅파이는 딸기 맛이야. 야, 빅파이는 딸기가 국룰이에요. 빅파이는 딸기 미만 잡이에요. 딸기 자몽?
내가 씨발 만약에 동생한테 야 애사가 빅파이 좀 사와라 하면 아 알았어 형 하고 가서 자몽맛 사왔다? 저는 그냥 바로 일타기 2층 침대에서 끌고 와서 존나 팼어요. 이 씨발놈이 아직 정신을 못 차렸지. 아, 근데 2층 침대에서 끌려간 건 나였구나. 솔직히 저는 빅파이 자몽맛 고를 바에 고소미를 고를게요. 네. 야, 구운 감자도 맛있지만 건빵을 너네 튀긴 건빵이라고 알아요? 건빵 같은 경우는 진짜 튀겨가지고 설탕을 뿌려주세요. 그러면 이게 그 약간 그 건빵 같은 경우 지금 하얀색이잖아요. 약간 건빵 색깔이 어떻게 되냐면 우리가 해변가를 갔을 때 살이 탄 거 아니야? 예를 들면은 생각해 봅시다. 아, 애니메이션으로 생각해 봅시다. 자, 덤체면 히비키 같은 색깔로 바뀌면서 약간 그 위에 설탕이 탁 해가지고 그걸 입안에 그래서 저는 건빵.
크루크크.
야, 솔직히 허니 버터칩 이거 나왔을 때 씨발 완전 진짜 아예 우리나라를 뒤집어 엎었어요. 심지어 허니 버터칩 공기 팝니다 하면서 이 봉투를 중고나라에 5,000원, 10,000원에 팔았던 시절도 있어요. 심지어 맛만 보게 해드립니다 해가지고 봉투에 넣어가지고 따로 팔던 그 미친놈들도 있었어요. 나 같은 경우는 무조건 그 이제 슈퍼에 가서 큰 슈퍼에 갔는데 허니버터를 찾았는데 없어요. 아, 없네 하고 갈라 했는 순간이었어요. 허니버터칩이 없길래 과자 사이 뒤져보는데 약간 과자가 그 진열대에 일일이 이렇게 탁탁탁 있어야 되는데 한쪽이 금이가 있는 거예요. 저 과자 왜 금이가 있을까 하고 거기를 탁 여는 순간 그 뒤에 많은 허니버터칩이 있었던 거죠. 알바생이 먹기 위해서 몰래 꽁쳐놓고 숨겨놓고 있었던 거예요. 아주 씨발놈이었지 개새끼. 그래서 제가 그거 알바 다 보라는 듯이 다 들고 가서 사서 바로 카운터에 올렸더니 알바가 진짜 좆같은 눈으로 째려보면서 계속 그냥 개똥 씹은 표정을 째려보면서 찍어주더라고요 그냥. 그러면서 제가 바로 그 다음날에도 시간이 될 때마다 무조건 허니 버터칩을 샀어요. 네, 계속. 근데 치토스도 나쁘진 않아요 솔직히. 솔직히 치토스가 진짜 단짠에 거의 극대화된 과자 아니냐? 어? 이거는 되게 물리는 것도 물리고 솔직히 안에 있는 뭐 딱지나 이 팽이 돌리는 거 그 맛에 옛날에 사 먹고 있었는데 솔직히 맛으로 따지면 치토스도 나쁘지 않지만 저는 허니버터칩 고를게요.
제가 킹동산을 되게 좋아했어요 옛날에. 근데 요즘 진짜 개빡 도는 게, 요즘 맛동산 찾아서 먹으려고 하면은 요즘 진짜 봉투가 진짜 이따만해요. 이따만해요. 이따만 해가지고 몇 개 없어. 존나 비싸요 씨발. 맛은 달라진 게 없는데 너무 비싸요. 그래서 저는 맛동산을 고르도록 할게요 솔직히. 자, 이거는 크라운산 이제부터 빨리 갈게요. 크라운산도. 여러분들 안 되겠어요. 저 일단 후레쉬베리 하나 까고 시작할게요. 여러분들 후레쉬베리를 이렇게 먹어도 맛있지만 그래도 몽쉘도 우유랑 먹으면 맛있어요. 솔직히 맛으로만 따지면 몽쉘 미만 잡이에요. 저는 몽쉘 고를게요. 뭔 구독 취소다야 개새끼야. 구독도 안 한 새끼가 씨발로마. 어? 개새끼 어이가 없네. 아, 이거 어떡하지 진짜로? 아니 두 개가 한 묶음이네 심지어. <laughs> 빈츠는 우유에 넣어 먹으면 바로 상류층 인생 한번 살짝 맛보기 십가능이래. <laughs> 아, 이건 솔직히 결승급이에요. 이건 내가 결정 못하겠어요. 자, 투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했어요. 자, 난죽택 3명, 4명 나왔습니다. 빈츠가 지금 압도하고 있어요. 30명 쪽으로 압도. 아, 하지만 카스타드 따라가고 있어요. 따라가고 있어요. 자, 10초 남았습니다. 10초. 9, 8, 7, 6, 5, 4, 3, 2, 1, 0, 땡! 아! 이걸 역전승하네? 아, 근데 여러분들도 진짜 빈츠랑 카스타드 되게 좋아하는구나. 솔직히 이거 나도 못 골랐어요. 이거는 진짜 둘 다 고르기 너무 빡셌어요. 솔직히 계란과자가 뿌셔뿌셔를 이길 수 있을까? 야, 뿌셔뿌셔는 먹는 맛도 있지만 때리는 맛도 있어요. 나 같은 경우는 옛날 학창시절에 처맞던 걸 좆같아가지고 뿌셔뿌셔에 화풀이했던 적도 있어요. 뿌셔뿌셔 바닥에 두고 이렇게 존나 때렸거든요. 일진 새끼들 때린 거 마냥. 그래서 저는 그 뿌셔뿌셔는 진짜 그 타격감도 있어가지고 나는 계란과자보다는 뿌셔뿌셔 미만 잡인 것 같아. 그래서 저는 뿌셔뿌셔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아, 스윙칩도 센데. 아, 이거 분야가 너무 너무 달라. 썬칩이랑 스윙칩이었으면 위험했어요, 솔직히. 뭔가 이게 삼위일체야, 씨발. 단 거랑 짠 거랑 고소한 거랑 붙으면은 약간 단 거는 고소한 거 못 이기고, 고소한 거는 짠 거를 못 이기고, 짠 거는 막 단 거를 못 이기듯이. 솔직히 이렇게 생각합시다. 엄마가 몽세이랑 스윙칩을 사왔어요. 뭐 먹을래 너희들? 투표해 개새끼들아. 아이 씨발. 존나 모르겠네 진짜. 스윙칩이 압도하고 있어요? 벌써 거의 끝났죠. 이거 압도적인데 30%와 지금 60%의 차이기 때문에. 자, 이거는 뭐 더 이상 안 봐도 될 것 같아요. 네, 거의 끝난 것 같습니다. 자, 스윙칩 갈게요. 솔직히 저도 스윙칩이 좋았어요. 네. 그냥 여러분들 여기까지 할까요? 우리 왜 다같이 피를 봐야 돼요, 이걸로? 네? 다 맛있잖아. 여기 있는 것도 8개만 먹으면 되잖아, 그냥. 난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난 이제 다 맛있어가지고 진짜 모르겠어요. 자, 투표합시다. 투표 시작했어요. 투표 시작했어요. 아, 스윙칩 칙촉, 스윙칩 칙촉. 아니, 이거 누가 이길 것인가? 누가 피를 볼 것인가? 막상 막가요! 자, 4초, 야, 자, 7초 남았습니다. 7초 남았어요. 4초 남았습니다. 3, 2, 1, 0, 땡! 아! 이제 내 투표인가? 이제 내가 해야 되나? 이제 내 선택에 끝나는 건가? 아니, 이제 제 선택에 이제 피를 보는 건가요? 수진이한테 물어보자. 야, 수진아!
왜?
스윙칩이 맛있냐, 칙촉이 맛있냐?
스윙칩!
자, 수진마마 사마의 이야기를 따라서는 스윙칩과 칙촉 중에 스윙칩이 더 맛있다라고 단호하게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아쉽네. 자, 스윙칩 고를게요. 자, 마가레트 고를게요. 솔직히 카스타드는 마가레트 못 이겨요. 야, 이 타격감 자체가 틀려요. 카스타드의 부드러운 단맛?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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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마가레트의 단맛과 강한 씹는 맛. 이 마가레트의 타격감 자체가 틀려요, 솔직히. 저는 마가레트 고를게요. 우유가 없으면 버터링은 족발려요. 나대지 마세요. 저는 마가레트로 고를게요, 이거는.
아니, 스윙스, 썬. 아, 이건 안 되겠다. 이건 투표할게요, 그냥. 아, 지금 압도적으로 썬칩이 조금 더 올라가고 있습니다. 올라가고 있어요. 하지만 스윙스 뒤늦게 따라가면서, 하... 자, 15초 남았습니다. 거의 끝나갑니다. 이제 승전에 막바지가 일어나고 있어요. 거의 결승, 혁해버렸어, 씨발. 5초 남았습니다. 4, 3, 2, 1, 0, 땡! 자, 썬칩이 10표 차이로 이기게 되었습니다. 역시 킹칩인가? 자, 킹칩 대 마가레트. 이거는 제가 고를게요. 여러분들이 아닌. 솔직히 저는 썬칩파예요.
돌잔치 때 AK 잡았어요, 썬칩 잡았어요.
과로사. 자, 한마디 남기기. 썬칩 미만 잡이지 마달무 새끼들. 포스트 고르는 틀딱 새끼는 뭐냐? 틀리 3주 앞두다. 자, 랭킹을 봅시다. 오, 프링글스, 포카칩, 홈런볼, 오레오, 허니버터칩, 스윙스, 초코하임, 뿌셔뿌셔, 빈츠, 몽쉘. 썬칩 어디 갔냐? 13위. 아, 내가 다 근본이긴 하다.